안녕하세요. KT 위즈 팬 여러분. KT 위즈에는 다양한 케미를 보여주는 선수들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95즈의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팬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KT 위즈 95즈에서 든든한 철벽 외야수를 모셔봤는데요. 배정대 김민혁 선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KT 위즈 외야수 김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KT 위즈 외야수 배정대입니다.
댓글에 보면 95즈 케미를 되게 많이 찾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런 거 알고 계셨나요?
또 팬분들께서 이렇게 원해 주셔가지고 이런 영상 찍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사실 두 분 섭외가 됐다고 했을 때 저희가 제일 먼저 생각한 게 응원가를 제일 먼저 생각했거든요. 두 분 응원가가 진짜 인기가 좀 많아요. 본인 응원가 알고 계신가요?
네네네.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조금.
네네.
KT 배정대
맞아요.
한번 찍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KT 위즈 김민혁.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아니, 영어까지가 저거 아니야?
아니, 내게 좋아하는데 저는 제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그거야지.
아, 진짜요?
같아요. 네, 제일 신나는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키워드를 하나씩 골라서 빙고를 만드시면 돼요. 배정대 선수부터 시작을 할게요.
일단 KT 위즈부터 시작.
KT 위즈, 네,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사진 너무 별론데?
별로예요?
아니야, 제가 저 얼굴 보는 게 좋거든.
사실 저 맨 처음에 이걸 골라주실지 몰라가지고 저희가 셀카 좀 미션인데 되게 다양한 포즈가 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시나모롤이란 캐릭터를 따라하는 그거 해주시면 돼요. 괜찮겠죠?
어떻게 이렇게요?
이게 네, 그 강아지 귀 처진 것처럼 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네.
찍어? 하나.
다음에 네, 골라주시면 돼요.
아, 제가 붙이면 되나요?
저요?
야구 경기하기 전에 루틴 같은 거 그런 거 혹시 있으시면.
아, 저의 이야기요?
네네.
디테일하게 말하면은 이제 뭐 제가 뭐 연습 때 이 타이즈를 입었으면은 그날 시합 때 또 다른 타이즈를 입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날 안타를 치면은 그 다음 날에도 똑같이 행동해요.
아, 그 기운을 가지고 하려고.
네, 약간 그런.
그러면 아, 미안, 말 끊어서 미안해. 그 신발 그 신는 거 있잖아. 그거 언제부터 그렇게?
저도 그거 궁금했어요.
그거는 거의 19년도 때부터 제가 제대하고
19년도.
오래됐구나.
나서부터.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보는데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19년도에 제가 또 좀 잘 됐으니까 약간 그런 마음이 없지 않나.
그러면 다음 순서 한번 배정대 선수가 스티커 골라주시겠어요?
아, 나 모르겠는데? 이기려고 하지 않을 거야, 나는. 그냥
이거 해야지 너는.
이거 하고 싶은데?
막아야지 나를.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하고 싶은 거.
그렇지, 나가야지.
본인 응원가 제외하고 좀 뺏어오고 싶은 다른 선수의 응원가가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
개인적으로 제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렇게 막 다른 선수 응원가가 좀 탐난다? 네, 뭐 약간 그런 건 없었고요.
그런 거.
요즘에 그 알포드 선수 그 응원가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것도 되게 좋고.
저는 원정.
원정.
네.
원정 갈 때 꼭 가져가는 물품이 있다면?
가져가는. 네, 태블릿? 아무래도 버스가 조금 장시간이다 보니까 거치대도 설치해놔가지고 태블릿을 보면서 그거 없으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이동하는 게.
태블릿. 그쵸.
페어플레이 하자.
이게 다른 거 하라고.
아니, 이렇게.
다른 거 하라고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보세요.
나 이게 궁금해 근데.
네.
OOTD.
OOTD?
어차피 내가 이거 하고 나오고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근데. 그래가지고.
선수 야구장에서 OOTD가 사실 유니폼이잖아요. 근데 유니폼이 KT가 좀 다양하게 많이 나왔었는데 그 중에 어떤 게 좋았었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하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그렇죠.
지금까지 나왔던 유니폼들인데 이 중에 마음에 들었던 게 있는지.
배정대 왜 이러고 있니?
저는 저거 워터 페스티벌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그냥 홈 유니폼? 네, 제일 대표하는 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애착.
팀 내에서 가장 애착한 선수도 좋고
케미가 제일 좋은 선수 뭐 이런 걸 해서.
케미는 병이요? 아니, 무슨 장난을 쳐도 다 잘 받아주시고 해가지고 야구 외적으로도 약간 이야기도 많이 해주고 저희 95즈에
받아주시는.
근데 준원이가 제일
네.
유일하게 정대가 강하게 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두 명 있는데 그게 준원이랑 권이.
누가 누군데? 아니야, 권이한테 그러지 않아.
아니, 권이가 착해요. 되게 착한데 장난을 쳐도 잘 받아주고 하는데 유독 정대가 장난치면 왜 너는 나한테만 뭐라고 그래 이러면서 좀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이구나.
네.
아, 이거 어차피 할 게 없는데?
이거요?
싫어, 싫어. 이건 무조건 이거 너한테 가게 할 거야, 이번엔.
어차피 다 해야 돼 이거는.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해봐. 올해 버킷리스트 같은 게 있거나 좀 목표가 있으면 각자 선수들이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어서 넣어놓은 질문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4위에 이제 기록되어 있지만 아직 많은 경기가 좀 남았고 가을 야구를 가서 이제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우승을 하는 게 이제 좀 제 개인적인 이제 좀 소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같고.
저는 작년에 제가 2군에 오래 있었잖아요. 오래 있었다 보니까 그러고 확장 엔트리 때 제가 올라왔는데 그날 이제 올라와가지고 대타를 나갔는데 딱 그 타석에 섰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2군에 올해 막 땡볕에 막 이러면서 고생했던 그런 게 진짜 거짓말처럼 이렇게 딱 지나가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순간이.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했던 게 내가 항상 언제까지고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라는 거를 좀 느끼게 돼가지고 매 경기를 나갈 때 한순간 그 순간마다 후회를 조금 줄이려고 그걸 노력하고 있거든요.
순간순간 좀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게.
네네.
그 어제 얘기했는데 이제 그 올해 올 시즌 이제 민혁이가 그 생각해뒀던 목표가 있었는데
네.
수치상?
네, 수치상 이제 목표가 있었는데 이제 그걸 뭐 이뤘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수치상 궁극적인 목표는 안타 70개라고 정했거든요. 제 혼자 속으로. 근데 어제 첫 타석에 그거를 해가지고 뭔가 이게 조금 싱숭생숭하더라고요. 나는 이걸 추천할게. 한번 해보자, 우리.
근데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알파벳.
혹시 본인 MBTI 알고 계신가요?
아, 근데 제가 핸드폰을 봐야 돼요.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아, 저장을 해주셨는데
네.
민혁 선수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도
아, 저 INTP. 근데 이게 I랑 E가 있죠.
네. 시작.
그거랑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죠.
아, 반반 이런 느낌인가 보다.
네.
ENTP가 나올 때도 있고 INTP.
저는 ESTJ.
뭔가 누군가 만약에 선수들한테 너 훈련 요즘 열심히 안 하던 것 같은데 멀티히트 쳤더라? 능력 있나 봐? 이 얘기를 했어요. 그걸 딱 들었을 때 반응이 어떤 느낌인지.
원래 약간 좀 능력이 뭐 있는 것 같아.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은데.
저는 그 상대가 좀 누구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으면은, 저랑 안 친한 사람이 좀 그렇게 말을 했으면은 약간 네가 나에 대해 뭘 알아 약간 이렇게 할 것 같고, 예.
뭘 알아 이런 느낌으로. 네.
친한 사람이 했으면 아, 운이 좋았지 뭐 이러면서 넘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팬분들이 기다리시던 95즈 케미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선수들 오늘 어땠는지 한번 소감 얘기해 주시면서 끝내볼게요.
별로 친하지도 않은 정대와 이런 자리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우리 민혁이와 이렇게 이런 자리를 해서 되게 좀 재밌었던 것 같고요. 다음에 좀 찍을 때는 조금 더 재미있게 찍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혹시 앞에서 시범 한번.
아, 그냥 이거
셀카에 많이 걸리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어,
이건 그냥 혼자 하셔도 되거든요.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얼굴 밑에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안 하고 싶어.
나중에 썸네일에 공개하겠습니다.
흑기사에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 맞아요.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부럽다.
감사합니다.